안녕하세요. 이주성 비뇨기과 원장 이주성입니다. 어, 요즘 힘드시죠? 어, 뭐 장사를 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힘이 듭니다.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도 어, 힘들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제 뭐 공원도 폐쇄되고 여러 가지 야외 활동도 이렇게 제한을 두니, 두니까 어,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 중에서 이제 뭐 불면증이 있고 또 그로 인해서 과민성 방광, 소변을 자주 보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고 또 소화가 잘 안 돼서 이렇게 염려하시는 그 나이 드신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이 코로나라는 게 그렇게 심각한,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심각한 병이 아닙니다. 어, 확진자 수가 이제 뭐 이백 명, 삼백 명 이렇게 많이 느는데 그 느는 것은 이 검사 받는 사람이 늘기 때문에 확진자가 느는 겁니다. 과거 초기에는 K방역 그래가지고 뭐 삼십 명, 사십 명 그래가지고 외국으로부터 칭찬을 많이 받았지요. 그 원인은 검사 받는 사람이 적었기 때문입니다. 보통 검사 받는 사람이 일 퍼센트가 확진자가 나오는데요. 그것은 증상이 없는 사람을 검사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랬을 때 그때, 그때는 사천 명 이렇게 검사를 하다가 지금은 삼만 명, 사만 명 이렇게 검사를 합니다. 전수조사라고 해서 다 그냥 찾아다니면서 검사를 하기 때문에 그 사만 명 검사하면 사백 명이 나옵니다, 평균. 근데 문제는 사망자가 없다는 겁니다. 기저질환이 없는 상태에서 사망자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다 기저질환이 있는 노인들이 다 사망했고 그 사망률도 서 유럽이나 미국에 비해서 다릅니다. 미국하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면역체계가 특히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체계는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이 점 오를 단계를 그 오늘도 뭐 일주일 더 연장한다고 그랬는데, 아, 이것은 좀 과잉한 반응이 아닌가, 다른 그런 목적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들기도 합니다. 우리 의사들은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의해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염력은 높지만 그런 증상이나 사망률에 있어서는 진짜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라는 걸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모든 언론이나 이런 것을 동원해서 그렇게 염려를 하기 때문에 그 염려한 병들이 다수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현대인의 병은요, 사이코소매틱, 심리적인 마음이 육체적인 병으로 전가시키는 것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의해서 일어나는 그런 여러 가지 그런 문제보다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스트레스나 염려나 제한에, 생활의 제한에 또는 경제적 위축에 의해서 지-, 생기는 병들이 훨씬 많습니다. 이것을 정부가 알고 있는데도 그렇다면은 나쁜 사람들이고, 모르면서 그렇다면 또 문제가 더 심각한 것이죠. 이 전문가들의 얘기를 잘 듣고 거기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즉흥적인 결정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위에 그렇게 처음에 이렇게 보여준 영상은요, 아이엠에프 때 제가, 어, 조선 마라톤, 춘천에서 있는 조선 마라톤 대회에 나가서 내 심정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명령을 받아서 앞에는 이 땅을 새롭게 하소서 하고 뒤에는 또 이 땅 고쳐 주소서라는 그런, 아, 것을 달고, 어, 한 네 시간 정도를 뛰었죠. 몇 년을 뛰었습니다. 아이엠에프, 어, 구십팔, 구십구, 이천 이렇게 몇 년을 뛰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때는 이제 경제적 위기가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동남아 몇, 몇 개국만 있었고 유럽이나 서구는 문제가 없었죠. 근데 그것을 우리나라는 모든 국민이 정부와 국민들이 힘을 합쳐서 그것을 극복했습니다. 지금 이제 전 세계적이라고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그렇게 문제가 많고 경제적 위축이 있죠. 근데 문제는 지금은 정부와 국민들이 모두 힘을 합쳐서 이것을 극복하려는 그런 경향보다는 많은 국민이 분열돼서 진보와 보수, 있는 자와 없는 자, 임차인과 임대인 여러 가지로 갈라치기를 해서 국민이 분열됐기 때문에 아, 사실 이 경제적 위기, 여러 가지 위기를 극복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극복하는 것은 상황이 아니라 우리가 정신적인 무장입니다. 이 무장을 국민과 정부가 힘을 합쳐서 같이 해야 되는데, 아, 지금은 참으로 문제가 심각해서 아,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그렇게 위험한 질환이 아닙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또 집에만 있을 것이 아니라 공원에서 걷고 운동하고 체력을 보강하면 걸리지 않을 뿐더러 걸려도 큰 문제가 없습니다. 절대 죽지 않습니다.
이것을 아시고 이럴 때일수록 창조적인 지식과 지혜를 동원해서 개인과 가정과 국가를 살리는 일에 우리들이 정신을 차려야 될 것입니다. 물론 정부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아, 오래간만에 정말 즐거운 그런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